요즘에야 뭐 보건소나 이런 곳에서 골다공증 검사를 무료로도 많이 진행을 해주고 골다공증에 대해서 관심이 많아져 가지고 검사를 해보신 분들이 많이 있을 겁니다. 많이 있는데 이 검사 결과지를 직접 어떻게 보는지 뭐 이런 거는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일단 그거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. 아, 안녕하세요. 강북연세병원 정형외과 전문의 최일헌입니다. 골다공증 검사 방법으로는 몇, 몇 가지가 있는데요. 대표적으로 우리가 제일 많이 해보는 게 이중주사 방사선 방법이라고 하는 이런 결과지가 나오는 방법이 가장 흔하게 많이 쓰이고요. 그 다음에 뭐 대학병원에서 항암치료나 뭐 이런 걸 받으면서 정밀하게 보셔야 되는 분들이 씨티를 찍어가지고 확인하는 방법이 있습니다. 그 외에도 간단하게 이제 개인병원이나 이런 데서 조그만 데서 발 뒤꿈치로 초음파로 검사하는 방법이 있는데요. 사실 초음파로 검사하는 방법은 워낙에 정확도가 떨어져 가지고 요즘엔 거의 쓰이지 않고, 그 다음에 씨티로 검사하는 거는 방사선을 좀 많이 쬐기도 하고 그러기 때문에 비용도 그렇고 일반적으로 잘 쓰이지 않습니다. 그래서 가장 많이 쓰이는 방법이 이 이중주사 방사선 방법인데, 표를 보면은 요거는 어디를 측정했는지를 나오고 옆에 있는 표가 이제 중요합니다. 위에 있는 그래프는 그냥 보면 직관적으로 이해하실 수 있을 거예요. 요게 나이에 따라서 가운데 파란색이 나이대 평균이 어떻게 나오는지 이렇게 나오고, 그 현재 자기 수치가 이렇게 점이 찍혀서 나오게 됩니다. 이 점이 낮으면 이제 문제가 되는 건데요. 그것보다 사실 모든 골다공증 검사 결과지에서 의사들이 항상 참고하는 건 그 밑에 있는 수치입니다. 이 수치가 굉장히 중요한데요. 어, 두 개만 보면 되는데 사실 두 개도 필요 없습니다. 하나만 보면 되는데 여기에 T스코어와 Z스코어라고 하는 게 나와요. 요거는 통계 분석을 통해서 통계치에 자기 수치를 대입한 값을 나타내는 건데요. 그냥 자기 수준이 어느 정도라고 알면 되는 겁니다. T스코어는 정상인, 그러니까 이십, 삼십 대 젊은 사람들의 정상인 경우와 비교해서 얼마나 낮은지를 보는 거고요. Z스코어는 자기 동년대하고 비교를 하는 겁니다. 그래서 Z스코어가 낮지만 않으면 뭐 연령 평균은 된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, 사실 우리가 그 골다공증에 있어서 중요한 거는 골절이 되지 않는 범위를 지켜야 되기 때문에 정상하고 비교를 해야 되는 게 맞습니다. 그래서 Z스코어보다는 항상 T스코어를 봐야 되고, 모든 진단 기준과 약물 투여 기준, 치료 기준 이런 것들이 다 T스코어를 기준으로 가게 됩니다.
그래서 이 T-score는 어, 여기 보면은 보통은 뭐 플러스부터 마이너스까지 여러 가지 수치가 써 있는데, 뭐 예를 들어서 여기에서는 척추뼈가 나와 있는데 척추뼈에서 뭐 일 번 뼈는 얼마, 이 번 뼈는 얼마 이런 식으로 이렇게 나오고, 그 밑에 부분은 일, 이 번 평균은 얼마, 이, 삼 번 평균은 얼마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됩니다. 그런데 우리가 참고하는 건 보통 뼈 하나를 보는 것보다는 두 개의 평균을 보는 게 더 정확한 거에 가까워 가지고 두 개 평균을 낸 수치 네 개를 가지고 제일 낮은 걸 기준으로 치료를 하게 됩니다. 보통은 마이너스 뭐 몇에서 뭐 이렇게 나오는데, 여기에서 우리가 기준으로 삼는 선이 중요합니다. 기준으로 삼는 선은 항상 마이너스 이 점 오입니다. 마이너스 이 점 오 이하면은 골다공증으로 진단을 하고 골다공증에 관한 치료를 시작을 하는 걸 원칙으로 하고 있고, 마이너스 이 점 영 미만이면 골감소증으로 이제 칼슘 투여라든지 여러 가지 운동이라든지 이런 걸 권고하는 쪽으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. 근데 여기에서 이제 보통 마이너스 이 점 오가 기준이니까 자기 수치가 이것보다 낮으면 치료를 해야 된다, 약물 투여를 해야 된다, 이 정도를 아시면 가장 정확한데요. 항상 사람들이 궁금해하는 게 마이너스 이 점 오라는 수치가 어느 정도 의미가 있는지 이런 거를 궁금해 하시는 경우가 있어요. 이 옆에 사진 하나 보여드릴 텐데, 이 사진에 보면은 이게 표준 정규 분포입니다. 그래가지고 여기에서 아래쪽으로 마이너스 쪽으로 마이너스 일 점 영, 마이너스 이 점 영, 마이너스 삼 점 영 이렇게 써 있고요. 여기에서 마이너스 이 점 영 미만은 전체의 이 점 삼 퍼센트 정도 됩니다. 그러니까 골감소증으로 그 진단받는 사람들은 백 명을 세워놓으면 이 점 삼 명 안에 들어간다고 생각하면 돼요, 뒤에서. 그리고 마이너스 삼 점 영 정도 되면은 영 점 일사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. 영 점 일사 퍼센트니까 천 명 세워놓으면 뒤에서 일, 이 등 한다라는 얘기거든요. 그러니까 마이너스 이 점 오면은 굉장히 낮은 기준이죠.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나라 저 칠십 넘어가시는 대부분의 여성분들, 그 다음에 육십 넘어가는 어, 많은 여성분들이 이 수치를 만족하지 못해가지고 골다공증 치료를 굉장히 많이 받게 됩니다. 그러니까 이 수치를 한 번 정도 그 보면은, 알게 되면은 자기 병에 대해서 경각심을 가지는 거는 아주 좋아요. 특히나 여기 나와 있는 분은 지금 여기 보면은, 어, 수치가 지금 마이너스 사 점 육이 찍히거든요. 마이너스 사 점 육이라는 수치는요, 와, 어마어마하죠. 아까 얘기 드렸었잖아요. 마이너스 삼 점 영만 돼도 아래쪽에 영 점 일사 퍼센트라고, 요거에 십 퍼센트도 안 됩니다. 그러니까 영 점 영일 퍼센트 미만이라고 보면 돼요. 마이너스 사 점 영이 넘어간다는 건. 이 정도 되면은 진짜 실질적으로 뼈를 직접 만져봤을 때 스펀지에 가깝습니다. 손으로 누르면 손자국이 생길 정도니까 항상 자기 수치를 한 번씩은 확인을 하고 경각심을 가지고 이렇게 치료에 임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지금까지 이런 그 골다공증 검사 결과지 보는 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. 혹시라도 궁금한 거 있으면 댓글로 남겨드리, 남겨주시면 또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